반갑습니다. TNT English 윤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be going to, 뭔가 할 거다라는 숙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be going to는 이렇게 뭔가 할 거다. 그래서 마치 will처럼 이해하는데 좀 더 다른 뜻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be going to의 그 be going to 이미 가고 있는 겁니다. 진행하고 있는 거죠. to는 행동이고요. 즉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게 진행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뭔가 하려는 예정이다. 예정이다 라는 뜻으로 뭔가 할 계획이다 라는 뜻으로 구체적으로 뭔가 하려고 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. 즉 단순히 will을 써서 미래를 나타내거나 의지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어떤 예정이나 계획이 진행될 거다 라는 뜻으로 설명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숙어입니다. 자, I am going to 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예정이라는 얘기죠. 이미 이 쓰는 행위를 쓰는 행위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쓰는 행위를 예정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. A letter고요. 요 어떤 방향이죠. 목표는 나의 uncle이죠. 즉 삼촌에게 편지 쓸 예정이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예정이다, 할 예정이다 그런 얘기고, 요 to는 방향을 나타내는 to입니다. 즉 편지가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화살표의 의미인 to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It's going to rain. 자, it's going to 이렇게 할 것 같아. 거의 이제 막 구름이 끼고 먹구름이 끼고 그래서 막 비가 올 예정 같아. 거의 그럴 것 같아. 이런 경우에 날씨를 나타낼 때 이거 많이 쓰죠. 그래서 it's going to rain. 비가 올 것 같아. 거의 비가 올 예정인 것 같아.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cats and dogs는 뭐냐면